최근 강원도 인구 감소에 따른 지역 소멸의 위험성을 보도해드렸습니다. 급속한 고령화만큼 이십 대와 삼십 대의 이탈이 지역 위기를 더욱 가속화하고 있는데요.
네, 다양한 인구 유입 정책에도 불구하고 지역을 떠나는 청년들, 무엇이 문제인지 짚어봤습니다. 이송미 기자입니다.
춘천에 거주하는 스물일곱 살 김채은 씨는 무역학과를 졸업하고 관련 분야 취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등에 따른 취업난 극복을 위해 관련 자격증을 취득하고 구직 정보도 꼼꼼히 확인하지만 이 년째 취업 기회를 얻지 못했습니다. 지역에서는 채은 씨가 희망하는 분야의 공고조차 나지 않아 최근에는 서울 등 수도권 기업으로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
좋은 기업들이 있다면 저는 강원도여도 괜찮다고는 생각하는데 이미 공고들이 나는 데가 서울이 많고 서울에 훨씬 일자리가 많기 때문에.
최근 오 년간 강원도를 떠난 청년은 약 이십팔만 명. 주된 전출 사유는 일자리입니다. 다양한 일자리가 없고 임금과 근로환경 등도 수도권에 비해 열악하다 보니 보다 안정된 일자리를 찾아 지역을 떠나는 모습입니다. 실제로 매출 규모 상위 백 대 기업의 본사 중 강원도는 단 한 곳도 없습니다. 중소기업도 강원도는 십구만 개소에 불과하지만 서울은 이보다 일곱 배가량 많은 백삼십이만 개소가 있습니다. 열악한 고용 환경에 따른 임금 격차도 이어집니다. 이천이십 년도 사월 기준 강원도 상용 근로자의 월 평균 임금은 삼백이십사만 원, 삼백칠십구만 원인 전국 평균보다 십오 퍼센트가량 낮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청년층 유출과 인구 감소가 가속화되고 이에 따른 지역 소멸 가능성도 높아지는 것으로 지적됩니다.
강원도 쪽에서 그리고 지방에서는 이제 애들이 젊은 사람들이 다 빠져나가기 때문에 젊은이가 없는데 그 지역이 활력이 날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 인구 감소의 속도가 훨씬 훨씬 빨라지는 거죠.
강원도는 청년 이탈을 막기 위해 지역 특색을 반영한 문화예술 공간을 창출하는 등 정주 여건 개선과 다양한 지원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떠나는 청년들의 마음을 되돌리기 위해서는 일자리 부족과 임금 격차 등의 해소가 우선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송미입니다.